안녕하세요. 재윤스타의 재윤이에요.
네, 오늘은 뭘 할 건가요?
이거.
이거? 오늘은 밭에서 완두콩을 수확했어요.
네.
이렇게 할머니가 뿌리채 뽑아 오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완두콩 열매가 벌써 이만큼 자라난 거 있죠?
어제 내가 신기한 걸 찾았거든요.
뭐 어떤가요?
이렇게 껍질 벗기면
네. 어? 뭐예요? 껍질 벗기면 뭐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반 쪼개졌네요. 힘을 안 주고도 반으로 쪼갰네요. 이렇게 우리가 열매를 깠더니, 알맹이 깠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네, 한 번 또 까봐.
껍질을 깠더니 알맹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네, 한 번 더 또 까볼게요.
한 번 더 까보세요. 네.
여기 몇 개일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여줘야죠.
여섯 개인 것 같아요.
어디 보여주세요.
그래서 봐봐, 여기 봐봐.
네.
울퉁불퉁하지. 봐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울퉁불퉁하네요. 예. 6개인 것 같아요.
일곱.
7? <gasps> 7개나 들어있어요? 한번 까보세요. 몇 개가 나올 것인가요? 자, 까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한 개 나왔고요.
한 개 나왔나요?
하나 떨어져.
하나 떨어졌어요. 어디요? 여기요? 2개, 3개, 4개, 5개, 5개 어디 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짠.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일곱.
7개?
네, 한번 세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gasps> 8개나 나왔습니다.
하나 더, 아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만.
와, 엄청 많이 나왔네요. 많은 거는 하나에 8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9개 있는 거는 없을까요?
그러게요. 한번 많이 달려있는 거 찾아보세요. 9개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디 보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몇 개 나왔나요? 하나 떨어졌어요.
하나,
하나, 둘, 또 셋, 넷, 다섯 개.
두 개 더.
두 개 더 있어요? 이번에는 7개가 나왔습니다. 네. 7개.
한번 이제 엄마가 맞춰볼래요?
네. 이거 좀 많아 보여요, 이거. 엄청 긴 거 해볼까요?
이제 한번 이거 맞춰봐요, 엄마. 몇 개?
네, 제가 한번 볼게요. 봐야지 알죠. 봐야 알죠?
이거 몇 개인가요?
이거요? 이거는 울퉁불퉁한 걸 봐서 몇 개일까요? 몇 개일까요? 자, 이거는 하나, 초점이 안 맞아요.
총 세봐요. 맨발로 걷기
하나, 둘, 셋. 저는 엄마 못 세겠어. 왜냐면 초점이 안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거 7개일 것 같아요.
봤을 때 6개인데요.
6개예요.
6개 아니야, 5개. 이제 두 개만 까고 안녕할게요.
네.
이렇게 3개 나, 4개 나왔고요. 2개 더 있어요.
몇 개예요? 7개 맞나요?
5개.
5개예요? 엄마는 7개인 줄 알았는데? 엄마 틀렸네요. 땡! 엄마 땡!
마지막.
자, 엄마가 요번에는 까본 거거든요. 잠깐만요. 보여줄게요. 한번 어떻게 깠는지 보여줄게요. 이렇게 깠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몇 개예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제일 많은 게 우리가 지금 까봤는데 8개더라고요.
엄마가 한번 제일 많아 보이는 걸로 까봤어요. 몇 개 들어있는지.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많이 들어있는 거 보여주려고. 8개 나왔어요.
짠!
짠!
이렇게 해서 콩 이만큼 까봤어요.
네. 네. 이렇게 앞으로 더 깔 거 많죠? 우리 계속 이어서 콩 까봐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2탄 할 거예요.